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은 무명 시절부터 앞장서 봉사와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임영웅님의 이런 선한 영향력을 그대로 팬들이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의사분들도 임영웅님의 선행을 좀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소식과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의사신문에 이제 임영웅님이 언급이 됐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요, 의협에서 내는 신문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거고요. 또 병원계 소식해서 이렇게 십사일, 십오일, 십칠일 좀 이렇게 주기적으로 병원계 소식을 모아서 좀 기사를 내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보면은 서 성모병원에 이제 연구 발표했다는 말도 있고요. 포스터상을 수상한 것도 나와 있고요. 또 이렇게 카자흐스탄 알마티에 헬스케어 센터를 좀 개소한 것도 소개가 됐고, 보면 원주 세브란스 기독교 병원에서 산부인과 로봇 수술을 백 차례 달성했다고 이렇게 좀 축하를 하는 모습이고요. 에티오피아 재외국민 이제 온라인 의료를 설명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또 로봇 수술 장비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엄청 많아요. 이거 페이지 수를 따지면 열 페이지가 넘을 것 같은데요. 중간 정도에 이렇게 임영웅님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 팬클럽 영웅시대 밴드 세브란스 병원에 천만 원 기부하고 후원 감사증하고 딱 나와 있습니다. 임영웅 이름 딱 써 있고요. 옆에 가로 열고 영웅시대 밴드 이렇게 나와 있죠. 따뜻한 나눔을 실천해 주신 임영웅 영웅시대 밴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임영웅 가로치고 영웅시대 밴드님께서 기부한 후원금 천만 원은 질병 치료를 받고 있는 소아청소년 환자를 위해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날짜 나와 있고요. 세브란스 어린이 병원 원장 오정탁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기사가 쫙 있어요. 이제 영웅시대 분들이 기부금을 전달을 하면서 영웅씨가 소외받는 소아 청소년에게 관심이 많아서 여기에 맞춰서 기부를 진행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기부를 한 이유를 좀 밝혔는데요. 지금 이렇게 기부가 된 거는요, 이 어린 아이들의 치료비와 또 이제 아이 간호로 소득 활동을 할 수 없는 가족들의 생계에 좀 지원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금이 된 이제 기부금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열 명의 환자에게 희망을 했다고 합니다. 열 명의 환자를 살린 거고 또 꿈과 희망을 새로 준 거예요. 최근에는 폐이식을 앞두고 있는 장기 입원 이제 환자에게 치료비를 또 지원을 했고요. 또 플러스 또 이렇게 방글라데시 아이의 경우 보호자의 소득만으로 이렇게 치료비는 물론 생활비 마련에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제 이번 기부금으로 이렇게 방글라데시 아이도 좀 치료를 받고 새 삶을 좀 살게 됐습니다. 굉장한 일이죠. 지금 한 아이가 수술을 했고요. 또 이렇게 방글라데시 아이까지도 좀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지금 치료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아이들을 살린 거예요, 영웅시대 분들이. 굉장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기사가 진짜 크게 났어요. 병원계 소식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병원에 대한 다양한 것들을 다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와중에 이제 임영웅님의 소식이 딱 들어가 있는 거고, 뒤에 보면은 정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좀 이렇게 병원에 좀 홍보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죠. 시술 삼백 차례 달성, 병원의 위험, 이런 것들 달성과 성과를 좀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고맙게 기부를 해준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고, 또 이렇게 영웅시대 분들도 같이 이렇게 좀 선한 영향력을 좀 발휘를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임영웅님 팬들 덕분에 임영웅님이 확 산 거예요. 오죽하면 지금 세브란스 어린이 병원장이 이렇게 후원 감사증을 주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지금 의사 신문에 그냥 실어버린 거죠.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영웅시대 분들이 정말 큰일 하셨어요. 이런 점 때문에 영웅님이 항상 이렇게 연말에 시상식에 나오면은 항상 영웅시대 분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한 번도 빼먹은 적이 없고요. 항상 먼저 찾은 사람이 영웅시대였어요. 그럼 이렇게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 또 이렇게 팬들의 깊은 마음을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님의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 티저가 공개가 됐습니다. 언론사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임영웅 첫 단독쇼 We Are Hero 초대형 스케일 예고, 임영웅 예고 영상 공개, 방송 시간은 단독쇼, 역대급 단독쇼 We Are Hero 우리 모두 영웅 이렇게 하고 직접 이렇게 역대급이라고 수식을 좀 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사진이 좀 미리 보이거든요. 이렇게 히어로 나와 있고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무대까지 이렇게 딱 보여줬어요. 되게 잘 배치를 좀 한 것 같습니다. 또 임영웅 단독쇼 예고 공개 리허설부터 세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심하게 준비를 했다 이거죠. 이 말을 왜 하냐면 이제 예고편 속에 임영웅이 좀 이렇게 고뇌하는 모습도 담겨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앉아서 뭔가 생각하는 모습, 골똘히 이제 뭔가 가사에 대한 영감이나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여러 가지 이제 콘서트에 대해 좀 몰입을 하는 장면이죠. 이것을 이제 관계자분이 보시고 찍은 거죠. 그래서 이제 기자가 이렇게 좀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또 보면은 최고의 슈퍼스타 임영웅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무대 예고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제는 뭐 최고의 슈퍼스타라는 수식어도 좀 붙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또 이천이십일 년 최고 무대 장식한다. We Are Hero 예고 영상 공개. 지금 기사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단독쇼 공개 앞두고 가수 임영웅 이 모습 공개되자 기대감이 폭발했다 뭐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정말 기대감을 주는 그런 타이틀이네요. 또 어떤 분들은 첫 단독쇼 기대감하고 화살표를 위로 이렇게 쫙 했어요. 기대감이 높다라고 좀 표현을 한 거죠. 또 예고 영상 공개, 팬심 들썩, 풍성한 무대 안방으로 역대급 레퍼토리 채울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무대, 우리 모두가 영웅. 지금 은하스타가 다 읽어줄 수 없을 정도로 지금 기사가 엄청 많아요. 페이지를 넘겨도 넘겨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모두가 영웅, 무대로 전달할 행복, 히어로가 준비한 연말 선물, 베일을 벗은 단독쇼, 최고의 무대, 초대형 스케일 무대, 시선 강탈, 단독쇼 미리 엿보니 하고 좀 기대감을 좀 드러낸 걸 좀 볼 수 있고요. 지금 넘겨도 넘겨도 계속 지금 임영웅님의 단독쇼 무대를 지금 언론에서 극찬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약 한 이십팔 초짜리 영상인데 지금 언론 반응 너무너무 뜨겁습니다. 정말 이러한 기사를 보면은 이제 언론계에서 임영웅의 입지를 좀 다시 한번 좀 알 수 있죠. 기자분들이 기사를 많이 쓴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그 스타가 많은 들이 찾고 화제성이 높다는 거니까요. 이렇게 좀 언론의 뜨거운 반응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님이 지금 은밀한 뉴스룸에 이천이십일 년 연예계 빅 이슈하고 비티에스와 이정재님과 같이 좀 거론이 돼서 타이틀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연예계 이제 결산이기 때문에 많은 스타들이 다 등장을 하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임영웅님이 올린 거고 대표 격으로 소개가 되고 이렇게 홍보가 되고 있는 걸 보면 위상이 좀 확실하게 좀 드러나는 대목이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제 비티에스와 또 이정재님, 오징어 게임으로 지금 이분 엄청 유명해요. 외국 유명한 배우, 타이타닉 이제 주연 배우였는데 디카프리오랑 사진 찍고 지금 뭐 유명세가 하루가 남다르게 지금 전 세계로 지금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비티에스와 이정재님과 함께 이렇게 타이틀에 뽑혔다는 것 자체가 위상이 좀 입증이 되는 상황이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